안 후보님께 설명드리죠. 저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정치적 공격을 많이 지금 하시던데 경선 과정이니까 전 이해합니다. 그럼에도 같이 하고 싶은데요. 분당에서 당선되셨잖아요. 제가 굉장히 열심히 안 후보님 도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 지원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두 번 오셨습니다.
별로 안 됐.
그리고 또 사실 저희가 분당이 갑을로 돼 있습니다.
아, 도움이 안 되셨다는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뭐 도움은 어느 정도 됐죠.
예, 그러면 안 후보님께서 4월 이번 재보선 할 때 본인의 텃밭을 못 지키셨어요. 성남 지금 분당 광역의원 보궐선거 참패하셨죠. 그러면 지금 안 의원님께서는 성남 본인의 텃밭에서도 국민들께 인정받지 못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전국구 선거에서 이재명을 이기겠다고 나오신 건지 여쭙고 싶습니다.
지금 그게 우리 당 전체의 지금 위기입니다. 특히 경기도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것을 바꾸기 위해서 좀 더 많은 조직들을 새로 갖추고 새로운 전략을 세우고 그리고 정말 진심으로 국민께 사과해서 우리가 그 국민들의 인정을 얻어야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가장 최근에 국민 선택을 적어도 안 후보님도 그 성남 도의원 만들어보려고 열심히 뛰셨던 걸로 압니다. 진정으로 뛰신 거 아는데요. 그런데 국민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신 거 아닙니까? 그럼 지금 상황에서 안 후보님이 나왔을 때 전국 단위에서 안 후보님을 우리 국민들이 선택해 주실까요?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2011년에 박원순 서울시장에게 양보하셨습니다. 맞죠?
그때는 제가 서울대 교수였습니다.
자, 2012년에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후보와 단일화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그러고 나서
그분들의 정치적인 지향에 공감하셨기 때문에 당시에는 그랬을 텐데요. 이렇게 답해 주십시오. 그때와 지금이 생각이 달라지셨습니까? 아니면 생각은 같으십니까?
그 당시에 우선 2011년 그 일은 제가 정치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서울대로 복귀해서 1년 동안 서울대 교수를 했었고요.
아니, 서울대를 복귀하는 건 좋은데 박원순 시장을 지지한 이유는 뭡니까?
박원순 시장이 그때 옆에 있었습니다.
아니, 옆에 있으면 그냥 지지해 주신다고요?
아니, 제가 출마 선언도 안 했는데 불출마 선언하는데 옆에 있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2022년도에서는 그 당시에 문재인과 결국은 석 달 지나고 나서 끊임없이 싸웠습니다.
2012년도?
그래서 결국은 나와가지고 38석의 국민의당을 만드는 거죠.
아니 근데 그러니까 회원입니다. 자, 좋은데요. 그러면 자, 박원순 시장을 지지할 때 그러면 우연히 얘기도 안 한 상태에서 박원순 시장이 옆에 있었던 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하셔야죠.
그거는 기자분들께 어디서 그 기자회견을 한다고 다 알렸으니까요.
자, 지지 선언을 하신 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지지선언은 하지 않았죠.
언론 보도 보면 그렇게 나오던데요?
그분이 안 왔으니까요.
그런데 지지하지 않았다는 지지선언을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전에 같은 포스코 사외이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알던 사이인데 그분이 왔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같이 사외이사하면 지지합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